저는 오늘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해봤을 일을 할 겁니다. 이 일은 일당 15만원짜리 일인데요. 화이팅! 오늘도 가보자고요! 이 일의 정체는 바로 이삿짐입니다. 이삿짐 일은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데, 첫째, 짐 싸기, 둘째, 짐바리, 셋째, 짐 정리입니다. 현장에 도착하면 가장 먼저 짐 싸기를 해야겠죠? 저의 첫 번째 임무는 화장실 짐 싸기입니다. 바구니에 테이프를 붙여서 화장실 짐이란 걸 알 수 있게 표기하고, 네.
테이프 뜯을 때 내 같은 경우는 손을 자르지만은 안 못 뜯잖아요.
네.
칼로 이렇게 해갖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원단이라고.
감사합니다. 모든 짐을 차곡차곡 정리해서 담아주면 되는데요. 화장실에는 욕실과 청소용품, 칫솔 등이 다양하게 있잖아요. 이게 다 같이 담기면 찝찝하겠죠? 비닐을 하나 더 덧대서 분리해서 담아줘야 합니다. 그리고는 사장님의 테이프 차력쇼를 볼 수 있었는데요. 와, 무슨 기계 같아요. 와.
아무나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정말이지 존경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짐을 쌀 때에는 방마다 분류해서 싸는 게 가장 효율적입니다. 공간은 한정적이고 짐은 많잖아요? 이 순서가 한번 꼬여버리면 일의 진행이 굉장히 더디기 때문에 효율적인 동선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옷을 쌀 때에는 큰 박스에 옷걸이 채로 담으면 정리할 때 완전 속전속결로 할 수 있답니다. 짐을 다 싸고 짐바리라는 걸 했는데요. 계속 짐만 싸면 거실이 꽉 차니까 사다리차로 내려보내줘야 다음 짐을 또 쌀 수 있는 겁니다.
무거워 무거워.
허리 나가, 허리 나간다.
오. <laughs> 여기 들어 밑에. 그대로 딱 들고 눕혀.
짐바리에도 기술이 있었는데 박스를 퉁 차서 올려주는 겁니다. 근데 이것도 난간이 꽤 높아서 생각보다 쉽지 않더라고요. 깨질 염려가 없는 물건들만 이렇게 실어주고, 조심해야 되는 것들은
오.
둘이 같이 들어서 싣는 방식으로 일이 진행됩니다. 그리고 이 버튼을 누르면 사다리차 사장님께 이제 내려주시면 됩니다 라는 사인을 보내는 거예요.
딱 조심해야 돼. 위에 위에 위에. 봐봐. 밑에가 원단이 쌓여졌으니까 이건 들 필요가 없이 그냥 이렇게 오면 돼. 이렇게.
우리 실장님 젊었을 때 보는 것 같아. 몸을 안 사리는데.
10시 17분밖에 안 됐는데 벌써
7톤 짐.
금방 끝나네요. 원룸 같은 거는 그럼 더 빨리 끝나는 거예요?
금방 끝나는, 1시간이면 끝나는 거고.
아, 와, 잘 먹겠습니다. 사장님들이 다 제야의 고수? 그런 느낌인 거예요. 막 샥샥샥샥샥 이러니까 짐 싸는 게 끝났어요. 오늘 첫날인데도 불구하고 요령 같은 거를 많이 알려주셔가지고 편집하면서 숙지를 좀 한 다음에 다음 이삿날에는 오늘보다 좀 더 잘 해보고 싶습니다.
이거 뭐야?
이렇게 찍고 다시
응. 아니 나.
벽돌 짊어지고 막 올라가고 막 그거 하면은 일당을 얼마 줘?
15만 원 받아.
타일 막 나를 때. 이사 쪽도 만약 담비 씨가 이렇게 잘 배워놓으면 좋지.
네.
다 삼촌들이잖아.
네. 잘 먹겠습니다.
많이 먹어요. 네.
점심 맛있게 먹고 커피까지 사주셨답니다. 화이팅 하시죠. <laughs> 짐을 풀 때에는 큰 짐에서 작은 짐 순서로 풀고 아까 싼 짐을 똑같이 풀어주면 되는데요. 신속, 정확이 핵심입니다. 정리는 개인의 취향이라 완벽하게 마음에 들 순 없어도 원래 사용하던 환경과 최대한 유사하게 정돈된 느낌으로 풀어주면 됩니다. 그렇게 화장실 두 곳 정리를 마치고 신발장 정리, 기타 잡무 이렇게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청소까지 하면 네, 안녕히 계세요.
내려가겠습니다. 예, 예.
고생하셨습니다.
아우, 수고하셨어요.
첫날 와서 뭐 배우고 뭐 그게 아니라 분위기만 보고 다음에 왔을 때는 내가 딴 사람이 손 안 대도 되게 내가 딱 끝내봐야 되겠다 이렇게 하면서 그런 생각만 가지고 하면 돼. 들어가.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무사히 끝났습니다. 이삿짐은 맨날 있는 게 아니어가지고 테이프 뜯는 거 연습 좀 하려고 합니다. 이삿짐 일은 신속, 정확이 생명인데 나는 굼뜬단 말이야. 제가 화장실 한 칸을 끝내면 사장님들은 방 한 칸을 끝내시더라고요. 연습이 불가피했습니다.
미리 연습하고 있었어요.
아니
오! 뭐야?
살짝 접친대. 이렇게 해서
우와!
순간 당겨, 순간.
우와!
근데 이거는 될라나 모르겠다.
그게 내가 연습하던 건데?
아, 이건 어렵다.
여기 어디로 가야 돼요?
와, 이거는 쉽지 않다.
어디서 오는 거지?
틈틈이 연습을 해줬고요. 오늘은 반드시 열심히 말고 잘 하고 오겠습니다. 화이팅! 확실히 첫날보다는 빨라졌는데 글쎄 도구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놓고.
네. 완전 혁신이었습니다. 그래도 이왕 연습해온 거 좀 더 써먹고 싶어서 그대로 하다가 암만 해도 도구가 빠르더라고요. 그래서 도구 썼습니다. 그리고 몇 번 와보니까 내가 해야 될 일이 조금씩 보여서 알려주지 않아도 알아서 척척하는 게 조금은 가능해진 것 같아요. 어느 현장이던 처음 가면 얼타게 되는데 제가 여태 가본 현장들의 사장님들은 배려해주시고 끌어주시고 하셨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더 잘하고 싶고 열심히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대충 다 마무리돼서 내려갈 것 같습니다. 쓰레기 버려주고 밥 먹고 이제 짐 풀어야죠. 이번에 이사 온 집은 사다리차 작업이 안 돼서 엘베로 옮겨줘야 합니다. 엘베로 옮겨줄 때는 구루마를 사용해서 딱히 힘든 건 아닌데 시간이 배로 걸립니다. 이거는 새로 배운 기술이거든요. 멋지죠? 칼퇴를 위해 열심히 달렸습니다. 그렇게 나르고 계속 나르고 또 나르다가 집으로 올라가서 정리를 해주면 됩니다.
이번 이사 알바는 아무래도 가정집을 촬영해야 되다 보니까 촬영이 안 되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이슈들이 좀 있어서 더 많은 내용을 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일당을 되게 많이 주더라고요. 일 강도에 비해 되게 잘 받는 것 같은? 이것도 숙련자로 갈수록 일당이 비싸진다고 들었는데 꽤나 쏠쏠한 것 같습니다. 제가 이삿짐 알바 준비하면서 화물운송 자격증도 따고 막 준비를 꽤 많이 했단 말이에요. 인생이 마음대로 안 되네요. 그래도 화이팅 하시죠. Cheers. 드디어 오늘 갈고 닦은 실력을 보여주고 오겠습니다. 2일차 출근을 완료했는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출근하기 전에 집주인분께 촬영 관련해서 허락을 받고 온 건데 오늘 촬영을 원치 않는다고 하셔서 갈고 닦은 실력을 보여드리지 못했습니다.